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University of Maryland College Park 캠퍼스의 컴퓨터 사이언스 관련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공동 창업자인 아, Sergey Brin이 졸업한 대학인데요. 아, 구글 공동 창업자 세르게이니 U of Maryland의 컴퓨터 사이언스 졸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인지 어, 최근에 U of Maryland의 컴퓨터 사이언스가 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지역적으로 이제 우수한 이점을 어, 잘 활용하여 어, 크게 성장하는 대학교이고요. 대학교 인근에는 어, 국립표준기술연구소, 나사, 해군기술연구소 등 많은 국가의 기관들이 어, 포진해 있습니다. 그래서 메릴랜드의 학사 그리고 석박사의 과정에 연구진들이 산학협력도 많이 하는 그런 대학교입니다. 미국의 수도인 워싱턴 디씨에 어, 가까운 종합대학교 중 가장 큰 규모의 대학교입니다. 미국 유에스 News 랭킹 기준으로 종합순위는 오십팔 위에 어, 머물고 있지만 컴퓨터 사이언스 랭킹은 십육 위고요. 그거를 세분화해서 보면은 에이아이 Artificial Intelligence는 십육 위, 그리고 Cyber Security는 구 위, 그리고 Data Analytics Science는 십육 위를 차지할 정도로 컴퓨터 사이언스에서는 각광을 받는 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총 열세 개의 학과로 나눠져 있는데 그 중에 컴퓨터 사이언스는 College of Computer Math and Natural Science 학부에 어, 속하고 있고요. Bachelor of Science Engineering 같은 경우는 어, James Clark School of Engineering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설립된 컴퓨터 사이언스 학과는요, 매년 사천 명이 넘는 학사와 석사생을 배출을 합니다. 최근 컴퓨터 사이언스와 엔지니어링을 위해 브랜든 이리브 Center for Computer를 지었고 매우 혁신적인 학습 및 연구 공간의 어, 빌딩을 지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사이언스와 컴퓨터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컴퓨터 사이언스는 컴퓨터와 컴퓨터 시스템의 응용, 디자인, 개발, 이론에 대한 학문을 배우는 전공이고요. 컴퓨터 과학의 주요 분야로는 기계학습, 데이터 science, cyber security, 프라이버시, 그리고 어, human하고 인간과 컴퓨터의 상호작용, 에이아이, 인공지능이죠. 프로그래밍 language, 소프트웨어 공학, 컴퓨터 시스템 및 네트워킹, 그리고 알고리즘 및 컴퓨팅 이론, 그리고 언어 처리, 고성능 및 양자 컴퓨팅, 데이터 등이 있습니다. 학부에서 일반 전형을 제외하고 cyber security하고 data science, 기계학습 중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반면 Bachelor of Science에 속하는 Computer Engineering 같은 경우는 컴퓨터 공학, 컴퓨터 및 공학뿐 아니라 수학, 물리, 화학에서도 기초를 다지고 이 학년과 삼 학년에 컴퓨터 공학 핵심 수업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사 학년에서는 다양한 capstone 프로젝트 등을 통하여서 다양한 전기공학이나 컴퓨터 science 수업에 어, 선택하여 어, 이렇게 수업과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학생들은 취업 또는 진학에 철저히 준비되지 않을까 합니다. 신입생 관련 이천이십 년 근거한 데이터 통계는요, 삼만 오천 명이 지원을 했고요. 이 중에 사천삼백 명이 입학을 하였습니다. 졸업 이후에 어, 이천십구 년생 졸업생 어, 근거 자료인데요. 육십구 퍼센트가 바로 취업을 하였고 학사를 졸업하고 약 한 이십삼 퍼센트가 대학원으로 진학을 했습니다. 첫 번째 초봉, 연봉 평균이 칠만 삼천구백사십칠 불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한화로는 약 한 팔천만 원이 조금 넘는 어, 연봉, 초봉을 받게 됩니다. 학생들이 졸업 후 취업에 한 어, 글로벌 기업들은요, 어, 다음과 같습니다. Airbnb, Amazon, 에이티앤티, 보잉, Capital One, Facebook, 구글, 나사, 테슬라 등에 취직을 하였습니다. 이렇듯 어, 미국의 수도 워싱턴 디씨 근교로서 가장 큰 어, 대학교이고요. U of Maryland 같은 경우는 컴퓨터 science, 그 다음에 세분화적인 컴퓨터 어, 과학 엔지니어링 이쪽 분야로 어, 최근 급부상하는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와 함께 WASC 인증받은 미국 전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어, 인증을 받고 있는 이 학점을 통해서 부족한 학점이나 아니면 미처 따지 못한 어, 학점들, 그리고 지금 현재 재학 중인 학교에서 듣지 못한 에이피 코스 등을 지피에이도 상승하고 대학교의 지원 시 지피에이가 산출되는 방식이 각 학교마다 다른데 저희와 함께 WASC 인증된 이런 에이피 코스들을 들어서 우리 학생들이 원하고 희망하는 어, 이런 대학교에 합격하기를 기원합니다. 영상 보시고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